삼성 디스플레이는 전 세계 OLED 시장 일 위 기업입니다. 기존의 엘시디 시장이 중국의 저가 공세로 인해 레드오션이 되자 울며 겨자 먹기로 엘시디 사업을 철수하게 됐고, 삼성 디스플레이는 OLED 사업에 본격 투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오엘이디는 엘시디를 완전히 대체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과 같은 중소형 제품은 오엘이디가 잠식했으나 티비, 모니터 등 중대형 패널은 여전히 엘시디가 강세였기 때문이죠. 현재 엘시디 시장은 중국이 일 위, 그러나 OLED 시장도 중국은 한국의 기술을 도둑질해가며 무서운 속도로 추격해오고 있습니다. 따라서 국내 디스플레이 업계는 OLED 경쟁력 강화와 동시에 중국 추격을 따돌릴 돌파구가 필요한 시점이었는데요. 그때 중국을 따돌릴 초격차 기술이 등장했습니다. 마이크로 OLED. 마이크로 오엘이디는 일 인치 안팎의 작은 크기의 초고해상도를 구현한 것으로 증강현실, 가상현실, 엑스알이 발전하면서 눈앞에서 초고해상도를 표현하는 디스플레이의 수요가 생겨 개발이 시작됐습니다. 이 마이크로 오엘이디는 실리콘 웨이퍼 위에 유기물층을 형성하기 때문에 반도체 공정이 필수고 제조 설비를 갖춘 반도체 업체와의 협력이 필수적이었는데요. 그런데 최근 이 차세대 디스플레이를 대한민국이 초격차로 선도할 수 있는 기회가 드디어 생겼습니다. 삼성 디스플레이와 삼성전자가 손을 잡고 차세대 디스플레이 마이크로 OLED 개발에 박차를 가한다는 것입니다. 최고와 최고의 만남, 자회사와 모회사의 만남으로 업계에서는 디스플레이 산업의 혁신을 이끌며 시너지 효과를 발휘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는데요. 두 회사는 현재 마이크로 OLED 상용화와 양산을 위해 각사가 담당할 공정, 협업 등 세부 사항을 최종 조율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디에스 부문이 웨이퍼 설계와 회로 구현을 맡고 삼성 디스플레이는 OLED 증착부터 최종 완성까지 담당하는 안이 유력합니다. 이들의 협업이 주목되는 건 차세대 디스플레이 상용화를 위해 글로벌 일 위 반도체 회사와 디스플레이 기업이 뭉쳤다는 점입니다. 마이크로 오엘이디는 아직 기술 개발만 됐을 뿐 상용화된 적이 없기 때문이죠. 두 회사의 협력으로 곧 상용화될 마이크로 오엘이디는 애플을 비롯한 퀄컴, 구글 등 글로벌 굴지의 기업 제품에 적용될 전망입니다. 삼성전자와 삼성디스플레이의 진두지휘 아래 차세대 디스플레이 기술로 새로운 시대를 열고 대한민국이 중국은 넘볼 수 없는 디스플레이 왕좌의 자리에 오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곧 새로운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